않습니다. 저는 웃기지 않았는데 왜 웃기지 말라며 소리를 치는 것인지, 소리를 치는 것으로 봐서 화가 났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웃기다면서 왜 화가 난다는 것인지 도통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그래, 너는 아무것도 모르는 깡통일 뿐이니까 제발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꺼져!
누누, 아무리 기계라 해도 그렇게 화를 낼 필요는 없잖아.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좀 쉬고 가라고 해야지.
나나, 모르겠어? 이 깡통이 청소 아저씨를 쫓아냈잖아. 언젠가 우리도 쫓겨나게 될 거야. 우리를 죽일지도 몰라.
그럴 리가 있겠어. 아주 예의 바르고 친절하잖아. 항상 미소를 짓고 있는데 뭘. 저기 미소라고 했어? 어? 그래 미소, 나도 말 편하게 할게.
응?
이 높은 곳까지 청소하느라고 수고가 많아. 좀 쉬었다가 목마르면 저기 물 못 먹겠구나.
감사합니다. 아주 친절하시군요. 하지만 저는 쉴 필요가 없습니다. 물을 마실 필요도 없고요. 인간과는 달리 담배도 피지 않기 때문에 쉬지 않고 끊임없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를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청소한다고? 아니 아니 미소, 여기는 청소할 필요가 없어.
아닙니다. 굴뚝에 잡다한 것들을 치우는 것이 저의 일입니다. 저기 물병들, 여기 화분들, 비닐 천막, 우선 이 꽃부터.
안 돼! 그거 손대지 마!
걱정하지 말고 앉아서 쉬고 계십시오. 제가 금방 청소해드리겠습니다.
아니 미소, 그건 쓰레기가 아니야. 어서 내려놔.
굴뚝 위에는 아무것도 있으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어우 씨.
굴뚝이 막히게 되면 인간이 위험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치워야 합니다.
야, 이 깡통 새끼야! 그거 어서 내려놔. 안 그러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누누, 막대를 내려놔. 위험해.
싫어! 부숴버릴 거야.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되냐고!
누굴 때려서는 안 돼!
아니야, 더 이상 당하지 않을 거야. 되돌려줄 거야.
그러지 마! 무엇이든 망가뜨려서는 안 돼!
싫어! 부숴버릴 거야. 이건 그냥 깡통일 뿐이라고.
말도 하고 미소도 짓잖아!
시키는 대로 할 뿐이야. 이 깡통은 살아있는 게 아니라고.
제 이름은 깡통이 아니라 미소입니다. 미소. 막대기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인간이 다칠 수도 있습니다.
웃기지 마!
막대기가 피부에 와 닿았다. 강도 98.7, 폭력 발생 위험인물 봉사 모드에서 제한 모드로 재설정. 10 10 100 1 0 0 1 0 0 1 0 1 0 예? 아니요 아니요 예 아니요 아니요 예 아니요 아니요 예 아니요 아니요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폭력 행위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불법 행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무기를 내려놓지 않으면 다른 시민의 안전을 위해 부득이하게 완력을 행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네가 뭔데 인간한테 경고라고 그래!
아! 그러지마 미소! 누누를 놔줘! 아!
폭력행위자 누누, 폭력행위 처벌법에 의거해 연행해 가겠습니다.
안 돼! 누누를 데려가선 안 돼! 누누는 내 친구야!
친구, 배치, 단짝, 동지, 불알친구, 중마고우 친구는 소중합니다. 하지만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데려가야 합니다.
안 돼! 누누는 범죄자가 아니야! 네가 먼저 화분을 깨뜨렸잖아! 화분이 우리한테 얼마나 소중한 건데 네가 먼저 화분을 깨뜨렸잖아!
화분은 여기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쓰레기일 뿐입니다.
쓰레기가 아니라고 했지. 나하고 같이 살아가는 친구라고. 내 생명이나 마찬가지야.
화분은 인간이 아닙니다. 지켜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최상위 단위인 인간이 파괴를 명령했기 때문에 파괴하는 겁니다.
나도 인간이야! 내 말을 왜 아무도 듣지 않는 거야? 난 파괴를 명령하지 않았어. 인간인 내가 명령하잖아. 어서 누누를 놔줘.
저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인간은 최상위 1%일 뿐입니다. 법을 어겼기 때문에 범죄자 처리 매뉴얼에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어서 누누를 놔줘. 놓아주지 않으면 뛰어내릴 거야.
공무집행 방해 방방 방.
정말이야! 지금 당장 누누를 놓아주지 않으면 뛰어내릴 거야!
인간 상해 위험 감지, 인간에 의한, 인간을 위한, 인간의 미소 1 0 1 0 1 1 0 0 1 0 0 1 0 0 1 0 0 1 0 0. 죽느냐 사느냐 이것이 판단 불가. 본부 접속 명령 대기. 청소부 추락 사건으로 시끄러운데 또 추락사가 발생하는 것은 이건 뭐 거진 날개가 up, 날개가 up, 날개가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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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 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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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 폭력행위자 누누, 폭력행위 처벌법 집행 해제. 미소.
누누, 괜찮아?
목이 아팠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그럴 의도가 전혀 없었지만 법 집행 과정에서 상처를 주게 되었군요. 해가 지고 있군요. 아름다운 노을입니다. Sunrise, sunset, sunrise, sunset, swiftly flooded.